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우리가 모델링을 하다 보면 sub object의 모양대로 pivot을 정렬하고 싶을 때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자, 이런 object가 있다고 치면 이런 object를 이 pivot 상태로 rotate를 뭐 날개를 한다든지 하고 싶을 때 그냥 박스를 만든 상태에서 rotate를 한 거야. local이 살아 있으니까. 그죠? local이 살아 있으니까 이걸 local로 해서 이렇게 rotate any를 날개짓으로 하시면 되겠지만 이렇게 날개 애니메이션을 하면 되겠죠? 모델링을 필요로 할 때도 많단 말이에요, 이 pivot이. 근데 이렇게 처음부터 3D object를 만든 경우에는 여기로 pivot이 갈 수가 없어요. 맥스는 pivot 기능이 상당히 좀 조악해요. 물론 그래서 맥스가 이제 어마어마한 스크립트들 많고 무료 plugin이 많아서 오늘 제가 소개를 시켜드린 스크립트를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Pivot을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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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렬을 해서 어떠한 거든지, 이게 꼭 정렬한다 해서 뭐 rotate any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만약에 이게 8인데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돌리고 싶어요. 문인데 이렇게 돌리고 싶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맥스에서는. 물론 제가 이제 저희 카페에 강제로 local을 찾는 거를 방법을 뭐 보여드리긴 했죠, 꼼수로. 근데 그건 너무 번거롭고 스크립트 하나만 쓰시면 돼요. 우리 이제 저에게 맥스맨 3D 맥스맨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매크로 스크립트인데 MCR인데 매크로 스크립트 이제 어디다 넣어야 되는지 알죠? 맥스 최신 버전 같은 경우는 root의 매크로 스크립트, 강좌에다 파일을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를. 그래서 root의 매크로 스크립트라고 넣으시면 됩니다. 제가 폴더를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다 넣어서, 여기다 폴더에다 넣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많이 쓰는 스크립트인데요. Pivot by to vertex 0.mcr입니다. 이걸 더블 클릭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디에 생기냐고 하면 더블 클릭해서 메모장 열어보면 여기 카테고리 soft star에 생긴다고 했죠. 자, 2016이 다음에 2016에 매크로 스크립트 방에 복사를 한 다음에 맥스를 껐다 다시 키시면 soft star에 있겠죠. Customize user interface에 여기 toolbar에 전해서 카테고리 soft star에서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한 겁니다. 자, pivot을 이거는 도저히 이렇게 만든 거는 뭐 local이 있을 리도 없고 view로 해서는 도저히 이게 뭐 rotate나 혹은 여기다가 뭔가를 모델링을 하거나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어떤 object를 붙여도 할 수가 없는데, 얘를 축을 바꿔주면 얘를 parent로 해서 이 줄기를 따라서 object가 이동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요. 내가 원하는 vertex 두 개를 선택을 합니다. 정렬되기 원하는 pivot이. 그 상태에서 요거를 딱 눌러주면 pivot이 돌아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rotate를 하면 요 축으로 지금 돌아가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 축이 지금 돌아갔기 때문에 여러 가지 object 모델링도 편리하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object를 align 명령어를 local로 align 명령어를 축을 하면 내가 만든 object를 정확하게 여기로 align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떨어져서 이 줄기로 가는 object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너무나 강력하게 맥스에 당연히 있어야 될 기능 같은데도 불구하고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스크립트가 많으니까 신경 쓸 건 없지만 이렇게 align 명령을 해서 갖다 붙일 수도 있고, grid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참고로 여기다가 내가 object를 계속 올리고 싶다고 할 때 물론 shell을 해서 여기다가 object를 올리고 싶을 때 shell을 해서 이거 auto grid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물론 있겠지만, 이게 두께를 줄 때마다 번거로울 수가 있죠. 그리고 grid를 계속 이 object 비껴서 나오게 하고 싶을 때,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면, grid를 하나 이렇게 그리신 상태에서 Alt A 해서 align 하시고 얘를 해서 얘는 지금 어느 축인지 모르니까 여러 개 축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X축이네요. 왜냐하면 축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셋 중에서 하나 해보시면 맞는 축이 있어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rotate를 A angle snap을 걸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눈대중으로 하셔도 되고 정확하게 스냅을 걸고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스냅이 걸렸으니까요.
그죠? 이렇게 해서 auto grid 기능을 안 쓰고도 얼마든지 얘를 home grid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두께가 필요가 그러니까 이건 두께를 번거롭게 했는데 이거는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 쓸 수가 있으니까요. 두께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얘를 선택해야죠. 얘를 active grid를 하게 되면 이제부터는 만드는 모든 object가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이게 켜졌어서 그래요. Auto grid는 끄고 만드는 모든 object가 거기에 정렬해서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object를 쉽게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구는 좀 티가 안 나는구나. 박스 실린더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옆면에 정렬이 되는 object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그려도 그렇게 그려지죠. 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